이재명 대통령 여기, 아, 여기, 여기군요. 지금 이곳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졸업하신 어, 모교 삼계 초등학교입니다. 지금 어, 지금 현재는 월곡초등학교 삼 개 분교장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이곳이 어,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, 졸업하신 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제 분교입니다만은 조금만 앞쪽으로 쭉 좀 가주시겠습니까? 천천히 천천히. 예, 네. 자, 이곳 지금 어, 월곡초등학교 삼 개 어, 분교가 삼 개 분교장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, 초등학교를 졸업한, 아, 지금은 초등학교 굉장히 이쁘네요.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졸업한 이 삼 개 초등학교, 지금은 월곡초등학교 삼 개 분교장입니다만은 이곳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초등학교를 다니셨고.